미디어를 통해서 자연 다큐멘터리를 시청한 적이 있습니다. 다양한 다큐멘터리를 제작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고릴라들의 생활 동태였습니다. 이 고릴라들은 무리를 지어 살면서 자유자재로 활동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우두머리의 진두 지휘하에 일사불란하게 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두머리가 노쇠해지면서 늘 불안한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우두머리 자리를 차지하고자 하는 신참들의 도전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두머리는 우두머리 자리를 고수하기 위해서 도전해오는 이 신참 무리들과의 전쟁을 계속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하루는 제가 시청했던 그 고릴라 모습들에 보면은 신참이 우두머리에게 이제 도전했는데 우두머리가 패배했어요. 신참이 우두머리의 자리를 독차지했습니다. 자, 그러자 그동안 고릴라 무리를 이끌던 우두머리가 그 무리 속에 자기의 아내도 있고 자기의 자녀도 또 있을 텐데 그걸 그대로 두고 그동안 리더십을 발휘해왔던 고릴라 무리들을 그만두고 또 그 영역을 떠나서 홀로 외로이 고릴라와 헤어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비록 고릴라들의 생태계였지만 거기서 패배자의 그 고통과 아픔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어디 뭐 고릴라뿐이겠어요? 세상 자체가 큰 전쟁터입니다. 생각하고 활동하고 언어 소통이 가능한 모든 피조물들은 자기의 영역을 고수하기 위해서, 자기의 위치를 확고부동하게 하기 위해서 전쟁을 지속해 왔던 것입니다. 그 고릴라가 우두머리가 이제 전쟁에서 패배하고 떠나는 모습이 참으로 가슴이 찐했습니다.
우리 역시 천적, 우리를 함몰시키고 붕괴시키려고 하는 유무형의 환경과 세력, 물리적, 비물리적, 가시적, 비가시적 그 환경과 세력과의 싸움에서 실패한다면 우리 역시 그 고릴라의 전철을 답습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세상은 성자만이 살 수 있는 그런 장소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패자는 밀리게 되고 패자는 모든 것을 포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자가 되기 위해서 지금도 지구촌에는 전쟁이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 바둑을 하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단순히 바둑판에 바둑돌을 놓는 것이 아니라 바둑판 자체가 전쟁터고 바둑알이 인적 물적 자원이란 것입니다. 단순히 바둑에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라고 하는 전쟁터에서의 성패를 가늠하는 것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생존하기 위해서 천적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기를 원하지만 그러나 피할 수 없는 패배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성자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오늘 지구 각촌에 일어나고 있는 전쟁, 화력과 군사력을 동원한 전쟁도 있지만 적게는 의견 충돌이라고 하는 전쟁도 있어요. 그러한 전쟁에서 승리해야만 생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곳곳에서 사람들이 알게 모르게 전쟁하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루를 살아가는 것, 직장에 나가는 것, 장사하는 것, 농사 짓는 것, 학업하는 것, 그 현장이 모두가 전쟁터예요.
그 전쟁에서 승리할 때만이 하루하루의 삶을 마감해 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 하루하루의 생활이 우리에게는 무거운 짐이 되고 죽을 때까지 벗을 수 없는 고통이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승리할 것인가? 물론 우리와 대면에서 부딪히는 유무형의 환경과 세력도 천적이지만 세상 자체가 천적이에요. 세상을 코스모스라고 합니다. 이 코스모스의 배후에는 마귀가 있습니다. 결국은 의견 충돌부터 군사력과 화력을 동원한 국지전과 같은 전쟁 모든 배후에는 세상의 군주라고 자처하는 마귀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싸움에서 승리해야 합니다. 중요한 사실은 의견 충돌에서 패할 수 있고 국지전에서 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과의 전쟁은 영적 전쟁이라고 합니다. 이 전쟁에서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승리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승리를 유지하고 보존하고 누리며 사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구시대 전쟁에 패배하면은 속국이 되는 것입니다. 식민지가 되는 거죠. 조공을 바쳐야 하고 노동력을 제공해야 되고 그야말로 국민과 통치자가 수모를 감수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식민국가는 지배국가의 요구에 다 응할 수 없습니다. 많은 고난과 고통을 감수해야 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는 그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는 이미 승리가 주어졌어요. 굳이 우리가 승, 승리하기 위한 전쟁을 개별적으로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다만 중요한 사실은 이 전쟁을 유지하고 보존하고 누리는 것입니다. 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자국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지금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이 전쟁하고 있습니다. 이외에 미디어를 통해서 공개되지 않았지만 종족 간의 전쟁도 있고 다양한 전쟁이 그치지 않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맹주가 되고 원하는 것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이 전쟁을 통해서 많은 인명이 살상당하고 많은 기반의 터가 함몰되고 삶의 터가 붕괴되는 아픔이 있습니다. 이 전쟁 이후의 사후 조치 수습이 엄청난 비용과 시간이 소요됩니다. 물론 물질과 인력과 시간을 투자하면 복구는 되겠죠. 그러나 이 전쟁은 무의미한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승리해야 될 전쟁은 가시적, 비가시적, 물리적, 비물리적 전쟁이 아니라 영적인 전쟁인 것입니다. 사람을 상대로, 국가를 상대로 전쟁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배후의 마귀와의 전쟁에서 우리가 승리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이 승리는 군사력과 화력을 동원해서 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승리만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와 또한 영적 전쟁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알게 모르게 우리는 전쟁터에 있는 거예요. 비록 가시적, 비가시적, 물리적, 비물리적 전쟁은 아니지만 영적 전쟁 차원에서 볼 때 우리의 삶의 터전이 세상이고 영적 전쟁터인 것입니다. 이 전쟁에서 우리는 이미 승리한 겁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아직 전쟁이 끝나지 않았어요. 강대국들이 나서서 중재하지만 아직까지 끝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영적 전쟁은 이미 끝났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승리가 주어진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그 사실을 수용하고 생활에서 적용할 때 전쟁의 능력과 그 기대치와 특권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한 것은 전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권위입니다. 영적 전쟁은 가시적 전쟁 형태로 나타났는데 이스라엘과 주변 국가들의 전쟁입니다. 단순한 국지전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상과의 전쟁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은 패배한 적이 없어요. 계속 전쟁에서 승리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징계를 통해서 바벨론 포수의 아픔도 있었지만 전쟁은 종국적으로 좌우의 전쟁, 진영의 전쟁이 아닙니다. 이데올로기의 전쟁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우상과의 전쟁입니다. 결국 영적 전쟁이 하나님과의 마귀와의 전쟁이죠. 여기서 하나님은 밀리지 않습니다. 항상 승리해왔고 승리하십니다. 왜? 전쟁의 주권과 주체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적 전쟁에서 고난받는 저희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이 전쟁의 주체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을 우리는 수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증거해야 합니다. 그 승리의 기반 위에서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신의 승리를 지키기 위해서 피나는 노력합니다. 고릴라 말씀드렸죠. 늙어서 힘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자기의 권위를 지키기 위하여, 영역을 지키기 위하여, 구성원을 지키기 위하여 싸워봤자 뻔한 싸움, 그리고 목숨 걸고 싸웁니다. 그러나 패배하죠. 세상 전쟁에는 성패의 조건과 여건이 다 다릅니다만 영적 전쟁은 하나님과 우상과의 전쟁이기 때문에 이미 판가름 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승리, 영적 전쟁의 승리를 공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공유라고 하는 단어는 참 중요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 예수님께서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오늘 저와 여러분이 물론 일생을 살아가면서 나의 위치, 나의 포지션을 알아야 합니다. 나의 진정한 역할과 기능을 알아야 합니다. 가정과 일터와 생활터가 아니라 세상은 영적 전쟁터란 것입니다. 성자만이 살 수 있는 전쟁에서 성자만이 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님을 통해서 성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승리의 사실 자체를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늘 걱정하고 염려하고 근심하는 것 다 인지상정입니다. 성경이 너희 염려를 주께 맡겨라, 근심하지 말라, 이 모든 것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겠다는 약속도 있지만 그 앞서 이미 십자가 사건 영적 전쟁을 통해서 그러한 요소들, 삶의 장애들을 처리해 주셨다는 사실이죠. 우리는 생각을 폭넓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의 출생과 세상 체류가 끝나는 그날까지 어떤 장애도 불편도 없도록 이미 전쟁을 통해서 승리해 주셨습니다. 그게 믿어질 때 염려와 근심 없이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늘 염려해야 합니다. 걱정해야 합니다. 두려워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을 제거하기 위하여 평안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평안을 주시기 이전에 이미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여자의 후손의 머리를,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를 그 억압에서 자유하게 해 주셨습니다. 사람이 어떤 사실을 인지한다는 게 중요해요. 우리말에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낫다는 거죠. 영적 전쟁에 대한 성경의 증거, 우리가 지식으로만 인지할 것이 아니라 이것을 믿고 적용하고 사는 그 경험의 횟수가 늘어간다면은 우리가 얼마나 큰 축복을 받고 있는지를 실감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전쟁의 최종 권위는 하나님께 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권위를 예수님 통해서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이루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갑니다. 거기서 십자가에서 대속을 완성하실 텐데 올라가는 과정에도 제자들이 누가 우두머리냐? 어떤 제자들은 자기 어머니를 이용해서 예수님께 우두머리가 되게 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진정한 우두머리는 인간의 어떠한 원칙이나 규칙에서 서열이 정해지는 것이 아니야 이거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 예수님은 바로 대속을 말씀해 주었습니다. 나의 마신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나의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진정한 영적 전쟁의 승리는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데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권위와 바운더리를 이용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복종하며 사는 것이 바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한 자의 몫입니다.
우리 가시적 세상, 물리적 세상에서는 상대를 제압해야만 승리하고 서열이 정해지지만 영적 전쟁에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 그래서 권위는 뭐냐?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기 위한 도구요, 방편이란 사실입니다. 세상의 맹주가 되려고 하는 목적이 무엇이냐? 그 동기와 목적이 중요하죠. 단순히 어떤 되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하고 영광을 위한 것을 목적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바랍니다. 이 승리는 내게 주신 권위 바운더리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소비하는 것, 그게 우리가 영적 전쟁을 승리하신 예수님이 주신 능력을 공유하고 누리는 방법입니다. 상대를 이겨야만 승자가 아닙니다. 영적 전쟁의 진정한 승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소비하는 것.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 보여주셨습니다. 그럴 때 진정한 승리를 누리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물리적, 비물리적, 가시적, 비가시적 어떤 상황과 세력들, 그러한 것들과 싸우면서 승리하는 것도 포함되겠지만 진정한 승리는 예수님이 보여주신 모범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고 소비시키는 그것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예수님이 공유하기를 원하시는 영적 전쟁의 특권을 누리는 방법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예수님의 모범을 쫓아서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소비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주님의 음성을 잘 듣고 우리에게 주신 권위와 삶의 모든 바운더리를 이용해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게 도와주시고 그로 인하여 세상에서 승리하신 예수님의 승리를 공유하며 사는 우리 모두 되게 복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